코리아 세일 페스타 강원장터 라이브 커머스 홍천 전통시장 편 여러분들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야, 지광씨 최고입니다. 저희 지광씨 끝나고 집에 가실 때 저희 보면서요, 수고하셨습니다. Thank you 이러는데, 이야, 목소리가 샤리리리리리리.
Thank you. <laughs> 아, 진짜 여기에 지광이 오빠가 서 있어야 되는데, 진수 씨.
아, 저는 제 그 외모에 항상 자신감을 갖고 살았거든요.
아, 네.
근데 지광씨 딱 보는 순간, 아, 나 진짜 쭈구리구나.
밀렸어.
<laughs> 진짜 오징어구나.
<laughs>
이런 생각이 너무 들더라고요.
아, 네.
야,
오늘 이렇게 홍천 이 장터에서요, 어, 트로트의 대세 류지광 씨까지 만나보는 순서까지 가졌는데, 역시 홍천에 오면은 기쁜 일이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네. 그래도 지금 이 시간은요, 류지광 씨는 갖고, 이제 오늘의 마지막 제품만이 남아있습니다.
그렇죠. 자, 여러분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네.
아마도 이 상품을 소개해드리기 전에 최고의 술안주라고 좀 표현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네.
여보, 술이 땡기세요?
여보! 기분도 좀 그런데 술상 좀 차려줘.
아, 여보, 잠시만 기다리세요.
음,
뚝딱뚝딱 뚝딱뚝딱. 여보, 술 안주상 대령했습니다.
음? 잠깐만.
네.
아니, 근데 왜 가오리 무침이 없어?
아니, 안 주면 그냥 말을 안 주면 되는 것이지. 가오리 무침이 어딨어요?
아, 나 안 먹어!
요런 <laughs> 남편들을 위해서 오늘 준비한 제품이 있습니다. 가오리가요, 그렇게 몸에도 좋지만 술안주로는 최고의 요리이고요. 거기에다가 잔칫날, 제사상에 많은 맛배기 손님들을 치를 때 요거 없어서는 안 되는 오늘의 다섯 번째 상품입니다. 일명 아지매 식당의 가오리 무침을 소개합니다.
소개합니다!
우!
우후후후!
와, 대박이네요.
이야, 비주얼 최고. 비주얼 끝판왕입니다.
네.
와우!
가오리 무침이요. 이렇게 맛깔이, 아, 맛깔스럽게 촤르르르 윤기가 떨어지고요. 이렇게 붉은 빛이 아주 선명하게 도는 이유는요, 우리나라 국내산 고춧가루를 사용했기 때문이에요.
음흠, 어, 국내산.
네네네.
좋다.
그리고요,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가오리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효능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많죠.
우선은요, 수분과 단백질이 풍부하고요, 지방이 적기 때문에 다이어트 식재료로는 그만!
최고.
최고죠. 거기에다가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가 뛰어나기 때문에요. 성인병 예방에도 좋고, 그 다음에 이 치매 예방에도 아주 좋습니다. 음. 이 가오리는요, 살이요, 굉장히 쫄깃쫄깃하면서요, 토실토실하기 때문에 아마 이 매력적인 맛에서 헤어나오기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어, 옛말로는요, 간재미라고도 불리는 가오리. 오늘 가오리의 매력에 빠져보시죠.
여러분들, 그리고 이 가오리 무침이 최고의 술안주인 이유가 있습니다.
뭔데요?
이 가오리가 간 건강과 위 건강에도 도움이 돼요. 그래서 술을 먹으면 또 간하고 위에 또 부담이 가잖아요.
네네. 네네.
그런데 이 가오리 무침을 술안주로 택한다! 그러면 굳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얼굴 보니까 많이 먹어야 될 것 같네.
그냥 드시면 됩니다. 그냥.
<laughs> 네, 이러한 가오리 무침이요. 오늘 조건이 너무 좋아요.
맞아요.
예, 가오리 무침이 이렇게 한꺼번에 많이 드시는 음식이 아니다 보니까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 따로따로 나눠서 소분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도합 이 킬로그램의 가격은요, 이만 오천 원이 되겠습니다.
오천 원. 네, 여러분 보시죠.
자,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팩 포장이 되어 있으니까 냉장고에 보관하시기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가오리 무침 여러분 시장에 가시면 얼마나 고가인지 아시죠? 저는 살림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시장에서 가오리 무침 한번 살려면 솔직히 빈정상이에요.
부담스러워요, 부담스러워.
너무 이게 뭐 그람당 단가가 어머 어머 장은 봐봤구나 우리 진수 씨.
이만큼 주다, 이만큼. 그러니까. 아이, 따라가니까.
따라가니까 들기만 해주니까.
<laughs> 옆에서 이렇게 보니까.
네, 근데 이 그람 일 그램당, 십 그램당, 백 그램당 단가가 너무 고가이기 때문에 참 사는데 쉽지가 않았는데요. 오늘만큼은 무려 이 킬로그램입니다, 여러분. 이 킬로그램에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배송비 받지 않고요. 오늘 사랑과 정성 듬뿍 실어서 택배로 배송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방송 중에 구매하시면 무료 배송 혜택 꼭 기억하시고요. 여러분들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 하단에 더보기에 쭉 리스트를 저희가 공개를 해드렸습니다. 가오리 무침 클릭을 해주시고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로 들어오셔서 구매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왜 가오리 무침을 아지매 부침집에서 만드느냐?
어?
<laughs> 네, 왜 만드느냐?
부침집에서 가오리 무침?
이런 질문이 많으실 것 같은데 요거에 대한 답변을 해주실 분이 또 있습니다.
네. 그렇죠.
예, 아지매 부침집의 조인숙 대표님을 뜨거운 박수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나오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우!
환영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일명 홍천 전통시장의 미모로 통하시는 마지막 <laughs> 다섯 번째 상품의 주인공 조인숙 대표님 모셨습니다.
우후! 미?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어머니. 아지매 하면은 부산 말이잖아요. 부산 아줌마.
네, 예,
근데 강원도 홍천에서 아지매 부침이라는 그런 식당을 운영하고 계신다고요.
예.
왜 하필 아지매인가요?
아, 제가 고향이 원래 부산인데 강원도로 시집 왔어요.
아,
아하, 아니 그때 당시만 해도요.
네,
부산은 큰 도시, 또 강원도는 그래도 큰 도시는 아니었을 것 같은데요.
예. 근데 남편 따라왔지요.
어허,
음.
실, 네.
사랑 때문에. 예.
그리고 고향을 잊지 못하고 고향이 그리워서 이 상호명을 지으실 때 이 아지매라는 상호명을 또 붙이셨네요.
아지매. 네네. 네네.
어머니, 그래도 강원도로 오시니까 더 좋으시죠?
예.
옛날에는 힘들었는데 지금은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어허, 가장 좋은 이유 세 가지!
아,
일단은 공기가 좋고, 물 좋고, 사람 좋고.
세 가지. 공기 좋고, 물 좋고, 사람 좋고, 뭐, 이 세 개면 끝났죠.
네.
네네네. 자, 이러한 강원도에 시집 오신 우리 부산 아지매 어, 조인숙 어머님께서 직접 손으로 만드신 가오리 무침입니다.
네.
근데 많은 분들이 지금 글도 막 인터넷에 올라오고 있거든요. 아니, 왜 부침집에서 가오리 무침을 만드느냐고요.
음, 처음에 만들게 된, 음, 이유는, 어, 이제 행사 때 어디 이제 이런 데서 만들어 달라고 해서 만들어 드렸는데 그게 반응이 좋아서 여기저기서 많이 시켜서 지금 하게 됐어요.
이유. 네. 아, 그냥 그 우리 행사 때 이런 거 하니까 가오리 무침 먹고 싶어요.
네.
좀 만들어주세요라고 부탁받고 한 건데 너무 반응이 좋아서 하시는 거다.
네. 예. 네네. 예.
와, 음식 솜씨가 좋으신가 봐요.
대박. 그러니까 요, 요 의미는요.
네.
원래부터 가오리 잘 만들어요. 이런 뜻이네요, 어머니.
<laughs>
네. 자, 가오리 만드신 지 몇 년째이십니까?
아, 한 팔 년 정도 됐어요. 예.
이야, 거의 뭐 가오리 장인이신데 사실은요, 좋은 가오리를 선별하는 방법이 중요할 것 같아요.
네네. 아, 가오리는 종류가 여러 가지인데 참가오리.
네. 참.
네, 네.
네. 참가오리가 살도 많고 또 부드럽고, 음, 제가, 어, 써보기에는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참가오리. 예, 예.
아, 참고, 참가오리로 가오리 무침을 준비를
참가오리. 네.
네, 네, 네.
해주시는 거네요.
예, 예.
자, 그러면 우리 가오리 무침을 만드는 방법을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음.
우선 참가오리를 잘 선별해서 데리고 옵니다.
네.
자, 그러면 바로 무치시는 게 아니죠?
아니죠. 예.
음흠.
일단은, 음, 양념, 식초, 설탕을 냉장고 안에서 한 이틀 숙성시켜서, 어, 또 거기에 저만의 노하우가 들어가는 숙성 방법이 있지요.
오.
음,
아.
아, 노하우, 노하우.
네.
자, 어머니 저한테만 조금 노하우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그럴 순
아니에요, 어머니, 저한테,
안 될까요?
없지.
저한테, 저한테,
<laughs>
아, 그럴 순 없지, 그럴 순 없지.
저한테, 저한테.
예, 어머니 장사 잘하시는 거예요.
음,
<laughs> 알려주시면 안 돼요. 자, 이런 노하우를 공개는 안 하지만 숙성을 잘 시켜서 부드럽게 가오리의 살을 아주 부드럽게 연육작용을 시키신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요.
그리고, 어, 일단은, 음, 야채, 무, 오이, 미나리, 각종 야채를 세척하여 같이 꼭 탈수기에 짜서 같이 무치면,
음.
아, 탈수기에.
탈수기에 짜요?
예, 네, 예.
아, 이거는 또 처음
저도 처음 들어요.
예, 그래야만이 그게, 어, 수분이 다 나가, 빠지면서 저렇게 맛있는 가오리 무침이 되는 거예요.
들어보는 이야기네요. 음.
음, 네.
아, 그러니까 야채에서 너무나 많은 수분이 빠져나오면
아.
네, 예.
양념이 옅어지니까 맛이 덜할 수 있어서.
네. 예, 예.
제 말이 맞나요?
네, 맞아요.
어머니 식당에 저 캐스팅 한번 하셔야 되겠어요.
그러세요.
<laughs> 네, 예, 요런 이유로 이제 수분을 물기를 손으로 짤 수도 있지만 더 과학적으로 하기 위해서 탈수기로 짠다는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아,
어머니, 이 사실은요, 가오리 무침이 여러 곳에서 만들잖아요.
네, 네.
그런데 이 아지매 부침집의 가오리 무침은 이게 달라 하는 부분이 있다면요.
어, 숙성 과정.
어머니만의 노하우, 숙성 과정.
예, 예, 예. 그 숙성 과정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가오리 숙성 과정.
아하, 그러면 양념은요?
예. 양념은 뭐 국내산 고춧가루, 청양
네.
음흠, 음흠.
고춧가루, 어, 우리 일반 고추 한 칠이면 청양 한 삼 정도. 살짝
음.
살짝 매콤.
매콤, 달콤, 새콤. 음,
네네네.
쓰리 콤보.
그, 세- 예.
어허.
아우, 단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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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콤달콤.
네. 그 맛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네.
예.
어, 그러면 어느 분이 드셨을 때 최고의 찬사를 보내셨는지요?
예.
가오리 무침을 딱 드신 분 중에.
아, 결혼식 보냈을, 거기 보냈을 때 결혼식장에 예, 차 안에서 이제 결혼식 잔치 보러 갈 때 보냈을 때 사람들이 먹고 맛있었다고 해달라고 할 때, 아, 그때가 제일 기분 좋고, 음, 자부심이 있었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신부 아버님께서 어휴, 내 딸이 시집 가는구나.
네.
보내는 이 마음. 근데 가오리 무침은 왜 이렇게 맛있는 거야? <laughs> 이거 아니에요, 어머니? 예.
그럴, 그럴 때 와서 그때 먹었는데 너무 맛있었다고 다시 주문했을 때, 예.
요 정도로 맛있는 가오리 무침 오늘 한 팩에 일 킬로그램씩이나 들었습니다.
아.
가오리 무침 저렴한 가격의 혜택입니다. 아시죠, 여러분? 얼마나 고가인지. 자, 일 킬로그램 한 팩이 아니라 일 킬로그램 한 팩씩 담아서 두 팩을 드립니다. 오늘 이 두 팩의 가격이 단돈 이만 오천 원.
오천 원.
거기에 배송비를 받지 않습니다. 어머니, 그 안에 또 다른 것도 넣어주신다고요?
응?
네, 잠시!
정성!
어머나! 정성! 이거 뭐 어머님 방송 타시더니 뭐
<laughs>
정성.
대단하시네요.
예.
정성 또!
제일 중요한 게 정성.
음.
사랑!
사랑 또!
음,
네, 그만하겠습니다.
모르겠는데요. <laughs>
<laughs> 그러면 사랑과 정성을 듬뿍
네. 네.
네.
담아주시죠. 네.
그게 가장 중요해요.
아, 그럼요.
자, 그러면 우리 저 사실은 이 다섯 번째 시간 진짜 많이 기다렸어요.
요렇, 요걸.
우리 두 엠씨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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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기 때문에 아우, 이거 막걸리나 소주가 있으면 딱 좋은 타이밍입니다.
좋아하죠.
자, 어머니 지금 빛깔 보세요. 이 빛깔이 우리나라 국내산 고춧가루의 이 빨간 빛깔 아니겠습니까?
네.
네네네. 자, 청양고추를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비율을 넣으셨다고 하는데 일반인들이 나 매운 거 잘 못 먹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먹을 수 있는 정도인가요?
네, 네. 그 정도예요.
네.
대중적인 맛.
아,
네.
아,
제가 사실은 매운 거 먹으면은요, 먹자마자 귀가 아프거든요. 근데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제가 먹을 수 있으면 매콤하지만 대중적인 그런 매운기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이 가오리 양념이 아주 잘 배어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들어가 보겠습니다.
음, 가오리가 정말 부드러워요. 어머니, 어쩜 이렇게 부드러울 수가 있죠? 거기다가 들어감과 동시에 새콤달콤하니까 갑자기 말라있던 입에서요, 침이 아주 쫙 분사가 되면서 요 매콤한 맛이 귀가 하나도 안 아파요. 이 정도면 정말 우리 초등학생 아이들도 먹을 수 있고요. 매콤함을 좋아하는 어른들도 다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거 아시죠?
음흠.
이 매콤하고 새콤한 향 맡으면은 여기
음흠.
침샘
침샘이, 여기서 침샘이 쫙 해가지고 침이 나오는 거 아시죠?
예.
제가 지금 그 상태예요.
건강해지세요.
음흠.
네, 계속 여기서 이 향이 너무 좋아요. 네.
제가 원래 먹방러도 아닌데요.
나 또 먹는다고?
한 번, <laughs> 원래 한 번만 먹잖아요.
<laughs>
근데 죄송해요. 카메라 감독님, 한 번만 더 먹어볼게요. 이번에는 아삭아삭한 무하고요. 미나리 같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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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료 중요하거든요. 탈수기에 돌리셨다고 하는데 식감이 남아있을 것 같아요. 자, 먹고 싶지롱!
아, 진짜 어머니 침 나와서 못 참겠어요.
음, 어떻게 가오리 무침에 정말 최고의 궁합은요, 무와 마늘, 어, 미나리입니다.
진짜 좋아하거든요. 네.
어머니, 최고네요, 진짜. 이거 사실은 홍어무침이요, 가오리 무침이요. <laughs> 술안주로 정말 인기가 많잖아요. 근데 밥 반찬으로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머니.
네, 괜찮아요.
예, 예, 예.
예, 예.
요즘에 구입하시는 분들이 밥 반찬으로 많이 가지고 가시나요? 술안주로 많이 갖고 가시나요?
술안주.
그렇죠. 네.
음흠.
술안주죠. 그런데 술안주로 구매를 했다가 술을 먹고 좀 남았는데, 어, 밥이랑도 먹으니까 맛있네?
네, 괜찮아요.
<laughs>
그리고 또 주문하고,
네.
음흠.
어, 먹다가, 어, 남았, 또 주문하고, 계속 주문하게 되는 그런 맛.
음흠. 음흠.
그렇죠?
네, 네, 네.
네. 그러면 어머님, 요게 저희가 가오리 무침만을 또 먹었을 때와 또 뭔가 곁들여서 먹거나 뭐 함께 먹었을 때 궁합이 맞는 그런 음식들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음흠.
뭐가 있을까요?
저는 어머니 답변 알아요.
뭐요?
하나, 둘, 셋 하면 이야기하세요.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막걸리!
막걸리! 예, 한 판 늦었다.
아, 어머니. <laughs> 한 발 늦으셨는데.
아, 막걸리랑 먹으면 딱이다.
네.
음흠.
아, 그런데 저는 소주랑 먹어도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소주의 그 쓴맛을 딱 이 새콤달콤한 이 가오리 무침을 먹었을 때 쓴맛을 한 번에 싹 하고 없애줄 것 같은 그런
네.
진수 씨, 와인하고 잘 어울리고요.
느낌.
막걸리, 소주, 맥주 다 잘 어울려요.
그래서 대한민국 최고의 술안주가 되는 거죠.
술안주. 네.
네.
맞습니다.
지금 현재 이 강원도 홍천에서요, 우리 아즈메 부침집에 이 가오리 무침을 모르면 귀신이다, 이런 소문까지 떠돌고 있다고 해요. 어머니, 이걸로 돈 많이 버셨다면서요?
네. 조금. 많이는 아니고 조금.
<laughs> 네, 오늘 <laughs> 여러분들 우리 어머님에게 힘 한번 실어주세요. 이렇게 맛있는 홍천의 가오리 무침을 어머니 솔직히 이거 저렴한 가격이잖아요.
그렇죠. 음, 네.
예, 이렇게 저렴한 가격에 혜택을 드립니다. 두 팩 일 킬로그램씩 각각 들었어요. 두 팩에 이만 오천 원에 무료 배송에 어머니의 사랑과 정성까지 함께 배송해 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저희 앞에 가오리 무침 주변에 아주 맛있는 또 수육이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머니, 이 수육도 같이 배송이 되는 건가요?
네.
수육은 배송이 안 돼요. 네.
<laughs>
아, 네.
네.
네네.
수육은 배송이 안 되고 사랑과 정성만 담았습니다.
네, 네.
자, 수육은 여러분 코디용이니까 이해 부탁드리고요.
네.
네.
자, 그럼 수육하고 한 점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이게 바로 삼합이 되는 거죠.
네.
네, 네.
그쵸?
오, 삼합.
네. 자, 그러면 네, 여기 준비해놓은 수육과 제가 네, 가오리 하나, 그리고
네. 그리고 야채도
무
네, 무
무하고.
하나, 미날 하나.
하나, 그리고 살짝의 미나리를 올려서
야, 맛깔지네요.
행복하다. 저 진짜 좋아하거든요. 음.
드디어 이 시간을 기다렸는데요.
자, 여러분 미안합니다. 저만 먹겠습니다. 자,
자, 쭉쭉쭉쭉쭉 들어간다, 들어간다, 쭉쭉쭉쭉쭉.
이게 자, 갑니다.
야, 턱 옆에 양쪽에 침샘에서 침이 막 분사되는 게 보이네요. 자, 표정 관리가 지금 안 되고 있습니다. <laughs> 어떤 맛인가요?
일단은 고기의 이 담백함과 이 양념의 새콤함이 조화를 너무 잘 어울리고요.
네.
그리고 고기가 살짝 부드러우면서 갑자기 가오리가 입에서 씹히는 순간, 어? 아, 고기는 별로다. <laughs> 가오리다.
<laughs> 역시.
가오리의 식감과 가오리의 부드러움이 최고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아마도 그 가오리를 먹었을 때 좀 이렇게 이에 좀 부담스러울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전혀 그렇지 않아. 네.
이가 좀 안 좋으시는 분들도 수월하게 너무나도 쉽게 접할 수 있는 그런 가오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지금 많은 분들께서 댓글이 엄청납니다. 어, 구매했어요. 정성사랑 짱, 가오리 짱, 병기아님 올려주셨고요. 작전참모총장이 오늘 글 대단히 많이 올려주시고 계십니다. 어, 멀리서 오는 이 가오리 정말 좋네요. 거기다가 가람님, 피부 너무 고우세요 사장님까지 댓글이 달려있습니다.
여러분, 저희가 이제 마지막 상품이기 때문에 깜짝 이벤트 하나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선착순 딱 다섯 분입니다.
네.
가오리 무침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구매하시고 에스엔에스 인증샷, 인증하신 사진 찍으셔가지고 카카오톡 채널로 강원 라이브 커머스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선착순 다섯 분께 커피 쿠폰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별다방 커피 쿠폰이니까 여러분들 꼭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라이브 커머스 홍천에서 이틀째 맞이하고 있는데요. 마지막 상품입니다. 아지매 부침집의 맛깔스러운 가오리 무침. 역시 입맛이 없는 가을철. 가을철에는요, 집 나간 며느리도 돌아온다는 가오리 무침이 <laughs> 오늘 여기에 있어. 며느리도 돌아온대요. 며느리도. 어머니, 며느리 돌아왔다가 다시 온다는 그 가오리 무침.
네. 네.
오늘 진짜 저렴하게 판매하잖아요.
네.
예, 얼만큼 드려요? 일 킬로그램 두 팩, 금액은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여러분, 지금 빨리 구매 버튼 누르시기 바랍니다. 구입하는 방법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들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 하단에 구매 링크로 접속을 하셔서 네이버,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구매를 하시면 되시고요.
네.
방송 중에 구매하시는 분들 무료 혜택 받으, 아, 무료 배송 혜택 받으시고요. 저희가 지금 깜짝 이벤트 하고 있습니다. 한 사 분 정도 남았고요. 구매하시고 인증샷 찍으셔서 저희 그 강원 라이브 커머스 카카오톡 채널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선착순 다섯 분께 커피 쿠폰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입맛이 없는 그런 시즌이 여러분들 코로나십구가 길어지면서 좀 많이 느껴지실 것 같아요.
네.
그럴 때는 무조건 새콤달콤입니다. 근데 새콤달콤만 드시면 영양이 없잖아요. 그럴 때는 가오리 무침으로 새콤달콤하면서 영양까지 듬뿍 해서 여러분들의 입맛을 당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어머니 이제 저희가 또 구매율을 또 급상승시키기 위해서 프로먹방로하고 또 즐거운 시간 함께 하겠습니다.
음흠.
자리를 함께 또 옮겨주시죠.
네.
네.
자, 어머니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네.
네.
이쪽으로 하시죠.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강원장터 live commerce in fresh 홍천 전통시장에서 함께하는 둘째 날입니다. 무조건 다섯 번째 제품은요, 여러분 무조건 구매하셔야 될 만큼 혜택이 너무나도 좋습니다. 맛있는 가오리 무침, 새콤달콤 무침을요, 이 킬로그램 두 팩에 이만 오천 원에 무료 배송까지 해드립니다. 여러분 이 혜택 놓치지 마시기 바랄게요. 자, 그럼 먹방로와 함께하는 시간 모셔보겠습니다.
네! 또 먹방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이야. 일단 그냥 보고만 있어도 계속 이게 침이 나오는데 어떡해요, 어머니. 내가 먹고 싶다. 내가 먹방하고 싶다. 이야. 일단은 여러분들 한번 보시죠. 또 너무나도 예쁘게 저희가 또 데코레이션까지 또 플레이팅까지 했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가오리 무침과 또 삼합으로 드실 수 있도록 돼지고기 수육도 준비를 했습니다. 그러면 어머님, 어머니께서 어, 직접 이렇게 한번 또 우리 아들에게도 준다고 생각을 하시고 이 접시에 좀 한번 좀 덜어주세요. 네.
음. 일단은 그냥 한번 네, 먹을 수 있도록 가오리 그리고 무 이렇게 미나리 이렇게 해가지고 네, 먼저 어, 하나 주시죠. 음. 오호, 이야, 입에다가 쏙.
음.
우리 먹방러가 되게 고통스러웠을 거예요. 왜냐면 지금 이 음식이 이 먹방러 앞에 온 지 한 이십오 분이 지났습니다. <laughs> 그러면 계속 이 냄새가 코로 들어왔을 텐데 이걸 참고 있는 게 되게 힘들었을 텐데 드디어 맛을 봤습니다.
네.
어떠신가요?
매콤달콤한데 <clears throat> 씹으면 씹을수록 새콤한 맛까지 더해져가지고 이- 입안에서 삼박자가 씹는 순간에도 계속 침이 나오게 만드는.
네. 네. 음. 그죠?
네.
씹으면서도 계속 침이 나오죠. 이게 되게 신기한 음식인 게 그냥 저희가 냄새 맡고 생각만 했을 때 침이 나오는 게 아니라요. 먹으면서도 계속 새콤하니까 이 침이 나오는 게 정말 신기한 음식이에요.
네.
네. 그러면 이번에 어머니 삼합으로 돼지고기와 수육과 먹을 수 있도록 또 준비를 또 한번 해주세요.
네. 네.
네. 손을 모은 거 보이시나요, 여러분? <laughs> 얼마나 지금 기다렸으면은 손을 이렇게 모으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음.
만나게.
이게 또 제가 이렇게 집어먹는 것보다는 이렇게 또 어머니께서 손수 이렇게 집어주시는 게 훨씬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캬, 복 받았다, 복 받았어. 여러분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요. 이 수육하고 같이 먹으면요 최고입니다, 최고.
이게 뼈가 있는 건가요?
뼈가 있는데, 어, 저기, 숙성시키면서 뼈가 물러지지.
네. 네, 그래서 오독오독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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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씹히는 식감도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이가 안 좋으신 분들도 숙성을 시켰기 때문에 뼈가 야들야들하게 먹을 수 있는 거죠.
분들도 드실 수 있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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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리고 어머니, 지금 이 수육과 가오리 무침을 같이 먹었잖아요.
네.
혹시 수육 말고 같이 먹으면 또 괜찮은 뭔가가 또 있을까요? 아니면 뭐에 싸 먹는다든지 뭐 이런 것들 뭐가 있을까요? 괜찮은 거, 방법.
글쎄, 어디에, 잘 모르겠네요, 그거는.
어, 제가 생각했을 때는요, 네. 흰쌀밥, 아, 이게 김이 모락모락모락모락 피어나는 흰쌀밥 있죠?
<laughs> 네.
흰쌀밥 딱 한 숟가락 뜨고요. 이야, 요렇게 한 딱 올려서 먹으면요, 제가 봤을 때 그거만큼 또 최고가 없을 것 같아요. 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먹는 모습 보시고요. 정말 이 가오리 무침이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 바로 구매 버튼 누르셔가지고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음흠. 보통 이렇게 저희가 가오리 무침 사면은 이렇게 많이 집어서 먹기가 힘들어요. 부담스러우니까. 그쵸? 금액 때문에. 그런데 이야, 네, 어머니가 또 이게 듬뿍 또 양을 또 담아주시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드실 수 있습니다.
가오리도 많이 들어갔어요. 예. 네, 예, 예, 예. 손님이 사서 먹고 만족해야지 또 그 재구매가 가능하잖아요.
네, 음, 정확하십니다, 어머니.
예, 그러니까 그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네, 여러분들 직접 맛보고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네, 네, 네.
구매 버튼 빠르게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이제 저희는 또 자리를 옮겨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오리 가오리 내 사랑 가오리, 가오리 무침 함께하는 다섯 번째 상품입니다. 가오리 무침은요 정말 안티가 없는 것 같아요. 아이들도 어른들도 학생들도 가오리 무침이 만약 도시락통 안에 들어가 있다. 그날 뭐 점심시간은 그냥 게임 끝이죠.
맞아요.
네.
아, 이 밥 반찬으로도 너무 좋고 술안주로 너무 좋고 어디 가서 이게 뭐 놓쳐서는 절대 안 되는 음식이니까 여러분들 구매 버튼 꼭 눌러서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틀 동안에 걸쳐서 여러분들 함께한 다양한 상품들, 어제 다섯 가지 상품들, 그리고 오늘 이렇게 마지막 다섯 번째 제품까지도 많은 사랑을 해주시고 계시는데요. 여러분, 아, 나 어제 구입 못했는데 왜 벌써 끝나요? 라는 아쉬움이 있으시다고요? 어, 지금 보니까 아, 가오리 선착순 백 개인데 몇 개 조금 남아있네요. 빨리 서두르세요, 여러분. 선착순 혜택이라는 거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어제 판매했던 상품들 그리고 오늘 판매했던 상품들 저희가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여러분들 언제든지 구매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놨습니다. 방송 시간 놓쳤다고 해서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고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 접속을 하셔서 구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요. 강원장터 티비 좋아요 꾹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이제 어머니께서 또 맛있는 가오리 무침을 준비를 하셨으니까 제가 또 선물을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답의 선물!
어머니, 요거 돈 안 들인 선물이에요.
음흠. 공짜입니다. 공짜. <laughs> 공짜, 공짜.
네.
네, 제가 가오리 무침으로 오행시를 준비했습니다.
제가 운을 띄워드리죠. 자, 준비, 가!
야하! 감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감히 아니고요.
감히, 감히입니다.
감히. <laughs> 네.
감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구매하시면 백 퍼센트 후회 안 하십니다.
리,
이거 맛보시면
무,
무한정으로 들어갑니다.
침,
침생 폭발하시죠?
네.
빨리 구매 버튼 누르세요.
우! 이야, 어머니, 이 오행시 마음에 드세요?
예. 네, 너무 마음에 들어요.
괜찮았죠.
예, 예.
그렇죠. 침생 폭발.
예, 너무 마음에.
이게 정말 딱입니다. 침생 폭발.
네, 정말 어제 오늘에 걸쳐서 오행시 계속해서 펼쳐주신 우리 진수 씨, <laughs> 당신이야말로 가오리의 진수를 보여주네요.
네. 아하! 제가 또 공부하고 노력한 또 보람이 좀 있습니다.
네.
네. 이제 저희 가오리 무침 소개는 또 여기까지 또 마무리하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어머니 시청해주신 시청자분들께 끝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어, 홍천 중앙시장을 많이 애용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어머니, 그러면 저희가 제가 가오리 무침 하면은 뭐라고 하고 오늘 이 시간 좀 마무리를 하면 좋을까요?
뭐라고 해야 되지?
뭐 사랑해요, 많이 드시러 오세요, 좋아해 주세요, 뭐 응원해 주세요, 뭐 많습니다. 원하시는 멘트가 혹시 있을까요?
네, 가오리 무침. 예.
사랑해요?
네, 가오리 무, 가오리 무침 많이 이용해 주세요.
알려주셔야 돼요, 어머니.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제가 가오리 무침 하면 다 같이
네.
많이
많이 이용해 주세요
예.
이용해주세요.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매 버튼 빠르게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가오리 무침 많이 이용해 주세요.
많이 이용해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아, 네. 가오리 잡는 이 화면과 함께 우리 어머님 가오리 무침에 대한 이 다섯 번째 마지막 상품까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